안녕하세요. 쿠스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평행이동을 보다 더 정확하고 편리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클럽에서 다수의 동호인분들과 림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를 어, 나누다 보면요, 저도 물론 연식이 좀 되었지만 저와 비슷한 어, 그런 연배의 동호인분들의 공통점이 이 평행이동을 정확하게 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을, 이러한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제시하고자 합니다. 사실 림시스템은 테이블 위에 숫자는 물론이고 프레임 포인트까지도 거의 필요가 없는 시스템이기는 합니다만, 평행이동을 보다 정확하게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프레임 포인트를 활용하는 것은 매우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옆돌리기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주어진 옆돌리기 배치도에서 림시스템 작도법을 활용하여 패턴을 그려봅니다. 이 배치에서는 two tip으로 공략을 하였고, 팁기준선 상에 two tip에서 코너까지 건 two tip 코너 라인을 기준선으로 잡아서 그것과 평행한 라인을 제일 적구와 one 쿠션 사이에 긋습니다. 이때 two tip 코너 라인에서 제일 적구와 one 쿠션 라인까지 평행 이동을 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에러를 겪는 것을 보았습니다. 물론 어, 저도 때로는 평행 이동이 조금 서툴러 가지고 찬스를 놓쳐버리는 어, 그런 경우도 있고요. 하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스트로크입니다. 아무튼 이때 평행 이동을 보다 원활하고 정확하게 하기 위한 어, 하나의 방법으로는 프레임 포인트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지금 two tip 코너 라인의 기울기는 프레임 포인트 상에서 약 이십삼 포인트 정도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제일 적구와 one 쿠션 라인으로 평행 이동을 할 때도 그 기울기를 이십삼 포인트로 프레임 포인트를 활용하여 어, 계산해서 잡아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어, 보다 더 정확하게 평행 이동을 할 수 있고요. 따라서 이 배치를 공략하는 데 있어 더욱더 자신감을 가지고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앞돌리기 배치에서 평행 이동을 보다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림이 상당히 복잡해 보이지만 어, 차례대로 따라오면은 어, 쉽게 이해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는 팁 기준선을 작성하고 그 팁 기준선 상에서 one tip corner line을 긋습니다. 그리고 이 one tip corner line과 평행하게 제일 적구와 one 쿠션 사이를 선을 잇는데요. 이때 프레임 포인트를 활용하여 보다 정확하게 평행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설명을 하자면 one tip corner line은 그 기울기가 칠 점 사 포인트, 장축으로 봤을 때 칠 점 사 포인트에 해당이 되는데요. One tip corner line을 딱 절반만 이동했을 때, 절반만 이동했을 때는 당연히 장축의 프레임 포인트는 삼 점 칠 포인트가 됩니다. 이렇게 삼 점 칠 포인트로 잡고 그 라인을 어, 수구와 제일 쿠션 라인으로 어, 연결시키면은 보다 더 정확하게 어, 평행 이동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확하게 평행 이동을 하는 것은 림시스템의 핵심이기 때문에 반복적인 어, 연습을 통해서 정확한 평행 이동을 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